아래로.
네, 다른 국가 이슬람 문화, 이슬람.
보세요.
깨끗하게 즐기고 지역
날개 보고 윙크해주세요.
마크가 천국.
그거 아니야? 좋아, 좋아.
어,
네?
여기 학생 어디 캠퍼스에서 카메라를 드나?
네?
아니 유튜브
아이들이랑 이제 활동 재단이라는.
Uh, we go to the
저도 대학 대학을
여기 엄청 쇼핑센터래.
나왔다. 롯텐.
아, 롯데.
한국이랑요? 네. 저 한국에서 맥도날드 안 가는데요.
바로 바로 달라.
맥도날드 맛있어. 진짜? 한국엔 이게 없어.
음. 우와, 진짜 잘 나온다.
이거 제가 지금 손바닥 나는 거 보이시죠? 제가 손이 굉장히 작거든요.
그러니까.
뭐?
맥도날드 몰라서 하는데 이거 한국에
어? One, two, three. Wow.
이거 추천해준 거 맞아요?
일본 가면
분류 나누잖아요.
아,
이렇게 해서
조금 너무 딱딱하게 들리나?
자기들 거 포장.
어, 여러분들의 퍼포먼스가 지금 만들어 예, 과거에는 대한민국에서 그 아!
안녕하세요.
어, 애들이 안 나와요.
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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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명 들어가.
하기 위해서 만든 여기서 두 가지 쓰리 알이라는 것을 실천하고
Are you sure? Done, done.
자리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오, 오, wow. Look at me, look at me. Yeah. Wow. Two, three, four, five, six. Yeah! Seven, come on. Is it okay?
그래, 둘 하나, 둘.
둘, 셋, 짠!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하나, 둘, 셋, 짠! 아, 휴가 잘 보내요. 헷갈려.
와우.
둘, 셋. 아, 여길 봐야지.
얼굴을 가리면 안 되게.
아.
하나, 둘.
셋.
하나 더, 한 번 더. 와. 뛰어볼까? 라라라라라. 아, 오. 야.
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와. 감사합니다. 오, 양 냄새나.
맛있어요?
음! Good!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지.
Good?
응.
오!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다.
염통 먹는 것 같아, 염통.
진짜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나봐.
뒤에 너무 예뻐. 마트 다녀오셨나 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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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짠! <laughs> 맛있어, 맛있어. 까줘야지.
오.
냄새는?
우리 박수 칠까? 아저씨랑?
그래.
약간 두리안. One, two, three. 아니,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하나, 둘, 셋!
아니 이렇게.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one more time. One, two, three. 오케이. Snake fruit. 자, 잘라 먹어봐. 발꼬락 내놔.
안 먹을래.
No!
맛 일단 맛을 봐요.
맛 하나도 없다.
응. 아니 잠깐만 들어보고 냄새만.
달긴 한데.
냄새만.
음.
냄새만.
아, 잠깐만요.
식감은 마늘 씹는 식.
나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사과, 풋사과.
양파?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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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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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아니 생박 생박.
야, 얘야. 어, 귀여워. 고양이. 크다, 너 근데 너무 벵갈인가? 얘 이제 여기 올라온다?
자.
아니, 경험을 해야지, 경험. 아, 먹어봤어.
그 품종 아닐 수도 있어요.
이거 뭐에 무슨 품종이야? 무상킹이야?
아, 맞아.
양쪽.
이거 무상킹이야, 무상킹. 와, 이 바로 벌리는 거 봐.
어, 먹어봐, 먹어봐.
나 궁금해.
너 먹어, 먹어, 먹어. 아, <laughs> 별론가 보다.
양꼬치 못 먹는 사람.
먹어봐봐.
어, 잠시만요.
다 먹을 수 있는.
음! 이거 맛있어! 안 거!
어.
아, 엄청 다 먹어봐.
찍었어, 찍었어.
음, 근데 진짜 맛있긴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그럼 먹어요.
입에서 하루 종일 저 냄새가.
크림 같아, 크림.
못 먹을 것 같다.
냄새 맡아봐.
토할 것 같아.
아니, 아니. 삼키면 괜찮아. 생긴 누가 과일의 제왕이라고 했네. 두리안. 어, 아, 저거 남의 가게야, 근데. 남의 가게야. 쌤이 빨리 많이, 많이 뜯어 먹어. 크네, 크기는. 많이 먹어. 재현이도 줘, 재현. 재현 쌤.
근데 괜찮아. 먹을만해. 한 입에 진짜 먹어봐. Try.
냄새 치고는 되게 달아.
맛있어.
<laughs>
화장지 좀요.
우리 할머니 만나.
어, 이런 거 할머니 무슨 말이야?
아니,
끝.
진짜 다크서클이야 저거?
끝.
아이들을 위한 물품이 이제 다 souvenir로 바뀌어서 가네.
아. 어. 다시 들어갔다. 와. 어.
와. 와. 우와.
I teach you all so that easier for you all. So if you all hungry, can eat first.
Thank you.
Okay, so this is how you eat this.
치즈난이라니요.
이딴 걸로 이렇게 좋아하나 약간.
어제까지는 그러니까 한가하게 잘 우리가.
죽겠네. 진짜 덥다.
옆에 차 보고 저거 했어. 어, 아, 나 너무
우리가 삼천 원이다.
오, 괜찮다.
네. 여기도 커피숍 여기도 선생님들 카페. 일단 바나 위치를 바나 내가 몇 군데 알려줄게요. 여기 여기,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한, 한 두세 군데 세 군데 정도 있어요. 음? 여기 있고 자 하나 두고.
중국거리에서 굳이. 아, 원래 와, 칫솔 여기서 찾을 수 있겠어요? 응.
What coffee?
Ah, Malaysian coffee.
Malaysian 커피, 맥심 올드타운 커피, 그리고 커피.
Ah, Tongkat Ali.
흑설탕.
This one is susu satang.
네네. 멀리 못 갑니다. 자, 예. 그래 그래 그래. 사진 사진 보내줄게요. 예, 퇴근하면 사진 보내줄게요.
감사합니다.
예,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공사 잘하세요.
울지 마세요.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어, 죄송합니다.
시작.
저희 말레이시아 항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